전국 최초의 복합문화시설인 인천 뮤지엄파크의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인천 뮤지엄파크의 국제설계 공모 당선작으로 토문건축사무소 컨소시엄의 경관의 기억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원태규 기자입니다.
미추홀구 학익동 일원에 건립되는 복합문화시설인 인천 뮤지엄파크. 연면적 4만 1,800제곱미터, 총 사업비는 2천억 원 규모로 오는 2024년 착공에 들어가 2027년 5월 개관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미술관과 박물관을 비롯해 예술공원을 함께 짓는다는 구상입니다. 전국 최초의 복합문화시설인 인천 뮤지엄파크의 청사진이 공개됐습니다. 인천시 국제설계 공모에서 1위를 차지한 작품 토문건축사무소가 제출한 경관의 기억입니다. 세련되고 섬세한 디자인의 건축물이 눈길을 끕니다. 심사위원들은 해당 작품의 명확한 아이디어가 돋보였고 다양한 경계에 대한 세심한 계획으로 특유의 가치를 녹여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새로움과 동시에 인천다운 가치를 창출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공모에는 17개국의 82개 업체가 참여해 37개 작품이 접수됐습니다. 시는 당선작 한 편을 비롯해 모두 5편의 작품을 입상작으로 선정했습니다. 당선작으로 선정된 토문건축사무소엔 기본 및 실시 설계권을 부여하고 나머지 입상작엔 총 1억 원 상당의 보상금을 수여합니다. 시는 내년 1월 5일부터 일주일간 시청 본관 로비에서 입상 작품들을 전시해 시민들에게 공개할 예정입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